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시간에는 99 N016 투어 10회 대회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도움 말씀의 김학서 해설위원입니다. N016 99 시즌 10개 대회 정말 아주 성공적으로 지난 10월 하순에 종료가 됐습니다.
네.
9회 대회 때는 김광담 선수가 이제 우승을 차지했고요. 제10회 대회 현재 16홀에 들어가 있는 김영수 선수와 역시 같은 조의 이주일 선수가 공동 선두군요.
네.
그리고 조원득, 최기복, 이성훈, 박재헌 이런 순서입니다.
이게 이제 10회 대회가 가장 중요하죠. 왜냐하면 이제 여기선 그 랭킹 순위가 바뀌는 대회가 되기 때문에 선수들이 신경을 많이 쓰는 그런 대회가 되겠습니다.
네. 네, 17번 홀인데요. 17번 홀은 파4 홀이죠.
네.
파4에 351야드, 조원득의 티샷입니다.
이런 그 지형에 의한 코스이기 때문에 깃대 위치에 따라서 많은 그런 그 변수를 주고 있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공이 떨어지는 위치, 이 lie가 뭐 가지각색이기 때문에 말이죠.
네.
핀을 공략할 때 여간 참 좋은, 자, 고도의 이제 테크닉이 필요한 그런 코스라고 할 수 있는데요.
네.
좋습니다.
아주 부드럽게 잘 쳤습니다.
잘 올려놓고 있네요. 네. 조원득의 세컨 샷. 현재 2 over를 치고 있습니다.
네, 이 선수는 아주 연습을 아주 열심히 하는 선수입니다.
네. 벌써 다르군요, 샷이.
네.
그래서 강지만의 파 퍼팅. 강지만 선수는 우승이 한 번 있었죠.
네, 그렇습니다. 4회 대회 때 우승을 했죠.
네, 강지만 파 세이브 합니다.
네. 지금 경희대학교 4학년 재학 중인 선수예요.
네. 뭐 점수는 지금 썩 그렇게 좋지가 않네요.
현재 랭킹은 3위로 되어 있습니다.
네. 이어서 조원득의 파 퍼트. 현재 2 over. 네.
네.
2 over 그대로 유지합니다. 이주일 선수와 공동 2위를 형성하고 있는 조원득 선수. 현재 성적 살펴보겠습니다. 김영 선수가 1 over로 단독 1위, 그리고 공동 2위가 이주일, 조원득, 4위가 최기복, 5위 이성훈, 6위 박재헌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17번 홀입니다. 김영수의 티샷.
9차 대회와 마찬가지로 10회 대회도 그 깃대 위치가 거의 비슷한 위치이기 때문에 네, 선수들이 조금만 신경을 쓰면은 한타를 줄일 수 있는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군요. 네. 이어서 17번 홀 이주일의 티샷입니다. 파4 351야드.
네, 아주 타이밍을 잘 맞추는 그런 스윙을 하고 있습니다.
네. 좋군요. 박상용, 김영수, 이주일이 같은 조입니다. 김영수 선수. 네.
네.
일단 버디 기회를 만들고 있는데 조금 멀죠?
좀 헤드업 스윙을 했어요. 헤드업 스윙을 했는데도 다행히 그 원하는 거리만큼 갔습니다, 볼이요.
네. 네. 김영수 선수는 어떤 선수입니까? 현재 랭킹이 2위죠.
김영수 선수는 랭킹 2위입니다, 현재요. 네.
네. 자, 이주일 선수인데요. 세컨 샷.
아주 펀치샷을 잘 했습니다, 아주. 네.
아주 좋습니다.
네.
김영수 선수보다 더 아주 가깝게 붙여놓고 있네요. 이주일 선수도 잘 알려진 선수죠?
네, 그렇습니다. 프로 입문은 뭐 얼마 안 되지만은 나름대로 열심히 하는.
네. 네.
네.
강지만 18번 홀 버디 시도.
그래도 한 번의 여유가 있죠. 우승을 했기 때문에.
네.
네, 플레이하는 게 좀 여유가 있는 것 같습니다.
강지만 선수 현재 뭐 스코어가 썩 좋지 않습니다. 13오버인데 역시 그 한 번 우승을 한 선수기 때문에 화면에 많이 등장하는 거죠.
네. 네.
조원득 선수 2 오버파인데요. 18번 홀 파퍼트. 서울 출신 랭킹은 21위. 신장이 아주 좋고요. 체격이 좋아요. 조원득 선수.
네. 전반적으로 지금 이 선수들을 보면은 퍼터가 스트로크가 좀 팔로스루가 좀 안 되는 그런 퍼터들을 좀 많이 하고 있습니다.
네.
이제 그건 그린의 그 컨디션도 좀 관계가 있겠죠. 지금은 잘 갔어요.
네네.
네, 저렇게 가야 됩니다.
좋습니다. 아, 좋은데요.
네.
역시 그러한 좋은 팔로스루 때문에 결과도 좋군요.
그렇죠. 네네.
자, 그래서 자신감을 갖는 조원득 선수입니다.
네. 네. 아주 좋아하는군요.
네, 자신감이라는 게 중요하죠.
네. 선수들이 이제 그런 것을 왜 퍼터가 잘 되고 안 되는지를 자꾸 연구를 해야 됩니다.
네, 김영수의 버디 퍼트 17번 홀. 남서울 컨트리클럽 소속 계약사는 코롱 엘로드 김영수 선수.
네.
조금 짧았습니다. 퍼팅이.
경사를 좀 잘못 읽은 것 같아요.
네.
네.
김영수 선수는 이제 파 퍼트를 남겨놓고 있고요. 이주일 선수 버디를 시도합니다. 이주일.
저렇게 그 티 마크가 걸려서 이렇게 상대 선수가 이제 옮겨주지 않습니까?
네.
그거는 지금 이 선수한테는 큰 도움이 되는 겁니다.
예.
왜냐하면 그것이 표적이 됐거든요, 라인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것을 옮겨야만이 들어가시더라는 거는 그 위치가 라인선이 되는 거죠, 결국은요.
예.
네. 그러니까 그런 어떤 그 이물질이 없는 상태보다는 있는 상태가 라인을 읽는 데는 아주 도움이 됩니다.
네. 이주일 버디 시도.
네, 잘 쫓아갔어요.
좋습니다. 네, 성공합니다. 2오버에서 1오버로 한타를 줄이는 이주일. 이제 김영수 선수의 파퍼트. 현재 1오버를 기록하고 있는 김영수 선수. 네. 김영수 선수 파를 세이브했습니다. 1오버 그대로 유지하고 있습니다. 자, 현재 성적입니다. 김영수 선수와 이주일 선수 여전히 그 1오버로 공동 선두를 달리고요. 조원둑 선수 이제 2오버, 최기복, 이성훈 3오버, 박재현 4오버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016 투어는 36홀 경기로 진행이 되죠.
네, 그렇습니다.
그래서 지난 그 10월 25일부터 26일 이틀 동안 10회 대회가 막을 내렸습니다. 이주일 선수 18번 홀 티샷인데요. 18번 홀은 어떤 홀입니까?
네, 440야드로서 파4 홀인데 이것은 이제 그린이 좀 위치가 높고 티샷을 좀 거리를 내야 하는 그런 홀입니다.
네.
또 이제 여기서 선수들이 작전을 짜는 거는 세컨 샷에서 평상시보다 한 클럽이 큰 것을 잡는 것이 좋습니다.
네. 네. 김영수 선수 티샷 18번 홀. 네, 김영수 선수 티샷 잘 떨어졌습니다. 경기도 광주 태생. 아무래도 이 경기도 지역에 골프 코스들이 많이 몰려 있기 때문에 말이죠. 이 경기도 출신들이 이 골프할 환경은 참 좋죠.
그렇죠. 거의 60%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금 경기도 지역이요.
네. 이주일 선수.
이주일 선수도 아직 그 20대 선수죠?
그렇죠. 지금 28살입니다.
네.
올해 랭킹은 26인데 나름대로는 잘 쳐온 거죠.
네.
근데 이런 시합을 여름 가짐으로써 이제 각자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그 스윙도 좀 바꿔나가면서 이제 기량을 좀 쌓아 나가야죠.
네. 약간 그 오르막이면서 볼은?
오르막에서 볼의 위치가 아지역이죠. 네, 저럴 땐 채를 저렇게 길게 잡아야 됩니다.
네, 볼은 좀 얕고요. 아.
네. 좀 백스윙이 덜 돼서 뒷땅을 쳤는데, 네, 그게 올라오긴 올라왔군요.
네, 그래도 약간 짧군요.
네. 네.
네.
그래서 이 홀이 좀 자기가 선택한 것보다 한 클럽 긴 채를 잡아야 됩니다.
네. 김영수 선수 18번 홀 세컨 샷입니다. 공을 맞힐 뻔했어요.
네. 네.
네, 역시 그 two on 시켰습니다만은 마운드가 가로지르고 있기 때문에 퍼팅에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그러니까 저렇게 짧은 것이 어떤 그 사세 실수보다도 클럽 선택을 잘못하는 겁니다.
네. 네, 네. 아마추어들이 대개 그 뒷땅 칠 때면 맥이 참 많이 빠지는데요. 이 뒷땅 치는 것은 원인이 어디 있고 어떻게 방지합니까?
여러 형태가 있지만 제일 많이 발생되는 것이 이제 오른손이 코킹이 풀려서 뒷땅을 많이 치게 되죠.
아, 네, 네.
네. 이제 그 방법으로서는 백스윙을 충분히 느낌을 갖고 했을 때 이제 그게 덜 풀리게 됩니다.
자, 네, 네.
근데 이제 올라간 걸 모르고 내려오게 되면 이제 확 풀려서 뒷땅을 많이 치게 되죠.
김영수 선수 버디 퍼팅 놓쳤어요. 역시 저 마운드를 넘어왔다가 다시 내려가야 되기 때문에.
네. 결국 이렇게 그 자연 지형적인 그린을 만들어준 거기 때문에 이 코스의 특색이 이제 바로 그런 점입니다.
네. 이주일 선수의 버디 퍼팅. 자, 내려와서 다시 홀 쪽으로 구릅니다.
네, 두 선수가 또 같이 갖다 놓네요.
그러네요. <laughs>
네.
두 선수 모두 이제 파 퍼팅을 남겨놓고 있습니다. 똑같이 1 오버 파로 공동 선두를 달리고 있는 두 선수.
이게 아주 중요한 퍼팅이 되겠습니다.
이주일 파 퍼트. 자, 김영수가 먼저 합니다. 네.
네. 좀 더 이렇게 좀 스트로크를 좀 해줬으면 좋을 것 같아요. 여유 있게요.
그래도 뭐 쓰리 퍼트 하지 않고 말이죠. 뭐 좀처럼
네.
Two putt을 한다는 것은 뭐 참,
이제, 네, 근데 좀 더 나은 이제 그런 선수가 되려면 이제 그걸 좀 바꿔나가야 됩니다.
네. 조금 멋진 플레이, 참 어려운 그 라인도 성공할 수 있는.
네. 네. 이 선수는 그 선수하고 좀 반대로 저렇게 작게 해서 이렇게 좀 크게.
네. 네, 네.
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김영수, 이주일 두 선수가 18번을 끝냈는데도 승부가 나지 않습니다. 그래서 연장전으로 들어가게 되겠네요.
네.
김영수, 이주일 공동 선두로 연장전이 시작됩니다. 18번 홀에서 이제 연장 첫 홀 경기 시작했습니다. 먼저 이주일이 티샷을 하지요.
네, 백스윙 타이밍이 아주 좋게 그렇게 샷을 하고 있습니다.
네.
저런 걸 그냥 계속 지속적으로 연습만 이제 양만 늘리면은 좋은 선수가 될 수 있겠습니다.
네. 김영수 선수 연장전 티샷입니다.
김영수 선수는 힘이 좋군요. 이 팔의 힘이요.
네.
그 백스윙에서 양팔이 열리는데도 그 팔의 힘이 좋아서 저렇게 저 공을 장타를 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세컨 샷 지점으로 이동을 하고 있는 두 선수. 김영수.
이제 아까 실수를 했으니까 이번에 이제 클럽 선택을 잘했을 겁니다.
네. 연장 첫 홀. 세컨 샷 하는 김영수.
네, 똑같이 치네요, 아까하고.
네. 역시 마운드 너머에 <laughs> 쳤는데요.
네. 그것을 아까 경험을 했는데 그걸 못 넘기는군요.
글쎄요. 이어서 이주일의 세컨 샷입니다.
이주일 선수 같은 경우에는 실수를 했고요, 사실이요.
네.
그러니까 이제 아마 그 클럽을 그대로 잡고 또 칠 겁니다. 실수를 하네요.
자, 이번에는 그렇죠.
완전히 그 헤드업을 해가지고, 네.
자, 그래서 공은 더 굴러서 이제 벙커로 빠졌습니다.
토핑을 쳤어요. 네.
결정적인 실수인데요.
네, 저것이 이제 맞기 전에 몸이 서서 저렇게 되는 겁니다.
네.
일종의 이제 헤더 비슷한 것이죠.
이러한 016 투어 같은 대회가 진작 그 시작이 됐더란 말이죠.
네.
이런 그 젊은 선수들이 지금 저렇게 좀 어설픈 경기를 하질 않고 아주 안정되고 세련된 경기를 할 텐데.
네. 네. 이제 이렇게 올해 처음 시작했지만, 그래도 우리나라 실정으로 봐서 늦은 건 아닙니다.
네. 네, 네.
네. 지금부터 해도 이제 좋은 선수들을 발굴해낼 수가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제 골프계에 이제 종사하시는 분들이 많은 협조를 해줘야 됩니다.
네, 이주일 선수 벙커에서 서드샷입니다.
잘 쳤습니다.
네, 좋습니다.
네.
이 016 투어는 세미 프로들과 플레잉 프로들의 무대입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상금 랭킹 1위, 2위, 3위 한 6위까지가 또 정말 스타덤에 오르고요.
네.
또 세미 프로는 정회원 자격을 따고 또 이 플레잉 프로들은 또 시드권을 따고 여러 가지 이제 소득도 있고 우선 뭐 기량이 이 대회를 통해서 엄청나게 이제 향상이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죠. 이제 그것이 바로 이제 소득이라고 봐야 되겠습니다.
네, 네.
네.
이 선발 방법이 이제 뭐 플레잉 프로 중에서도 이제 시드권을 주고,
그렇죠. 플레잉 프로는 이제 종합 랭킹 6위까지가 시드를, 내년도 시드권을 줍니다.
네, 네,
그리고 세미 프로는 5위까지 프로 자격증을 주죠. 지금은 세미 프로지만은 여기서 이제 종합 랭킹 5위에 들어가게 되면 정회원증을 줍니다.
네, 네. 그건 이제 대회가 다 끝났을 때 이제 그런 거고요.
그렇죠. 네.
이 대회 참가하려면은 플레잉 프로 중에서 30명 선발해서 10개 대회 출전할 자격 주고, 그다음에 세미 프로 뭐 한 2,000여 명 중에서 예선을 거쳐가지고 개별 대회만 출전할 수 있게, 네, 118명 정도.
그렇죠. 그건 이제 지역 예선을 걸쳐야 됩니다. 네. 그렇죠. 네. 네네.
그러니까 우리나라에 2,000명을 웃도는 이 세미 프로, 플레잉 프로들이 이제 넘쳐나고 있다는 건 말이죠. 참 앞으로 골프 앞날이 밝은 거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네. 네. 이제 선수층이 그만큼 두터워진다는 건 이제 좋은 선수가 나올 수 있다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김영 선수 18번 홀 파를 시도합니다.
이제 굉장히 중요한 퍼터죠.
네,
이것이 넣게 되면은 우승을 하는 겁니다, 지금.
네.
네. 네.
들어갔습니다.
<laughs> 우승.
왼쪽으로 빠지나 했는데 김영 선수 우승.
네.
연장전 끝에 이주일 선수가 이제 파를 놓쳤고 김영 선수가 파를 성공함으로 해서 우승을 차지합니다. 이렇게 해서 N016 투어 제10회 대회까지 이제 모두 끝났습니다. 가장 큰 결실은 많은 이 세미프로나 플레잉 프로들의 경기력의 향상. 10개 대회를 1년 동안 치렀으니까 말이죠. 그 전에 볼 수 없었던 그러한 경기력. 이렇게 해서 이제 이것이 결국은 세계 속에 또 한 번 또 도전을 할 수 있는 그런 바탕을 키우지 않겠습니까?
네, 그렇습니다. 이런 대회를 이제 모든 그 골프장 장협회 장분들이나 또 골프계에 종사하는 분들이 내년도에는 좀 더 많은 그 협조를 해줘서 이 시합이 올해보다는 내년이 나은 그런 대회가 되도록 모든 분들이 협조를 해줘야 될 겁니다.
네. 네. 네.
네.
일단 뭐 골프계에서는 하나의 이 한국 프로골프 협회 30년사에 중요한 획을 긋는 그 의미 있는 그 사건이다.
네.
그래서 016 투어를 정말 대단히 환영을 했고 결과 또한 지금 아주 좋고요.
네. 네.
내년에도 지금 말씀하신 바와 같이 이제 많은 분들이 협력을 한다면은 아주 좋은 성과를 내년 더 올릴 수 있겠죠?
그렇죠. 올해보다는 더 성황리에 열릴 수 있고 또한 이 시합을 좀 질을 좀 한 단계 높여서 우리 그 프로 골프협회에서도 아마 많은 그 연구를 해야 될 겁니다.
네. 네. 네.
네.
저희 SBS 골프 44도 내년에도 역시 이 N016 투어 중계 방송을 위해서 열심히 노력하도록 약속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99 N016 투어 9회 10회 대회 실황을 여러분께 보내드렸습니다. 해설 김학서, 아나운서 이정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